갑습니다. 란입니다. 혼자라 너도 이제 인사해야지. 귀찮다냐. 추로 금 맞습니다. 혼자입니다. 잘했어. <laughs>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드로퍼인데요. 이 드로퍼가 패치를 했다고 해서 제가 당장 달려왔습니다. 예전에 없는 유아 모드, 이지 모드, 노멀 모드, hard, hell 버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아쉬운 게 맵을 바로 초기화를 할 수가 없어서 이 시간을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어이가 없는 게 여기 밑에 kill all이라고 있어요. 그러면은 같은 게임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로벅스로 죽일 수 있는 그런 패치도 있네요. 이거는 조금 선을 좀 넘지 않았나. <laughs> 게임 재밌게 하고 있는데 로벅스로 kill all을 할 수 있다고? 한국인은 못 끼는 맵도 아니고. 난 거기다 무료라고. 무료! 무료로 모드를 죽일 수 있는 거라고. 음, 뭐 그거나 저거나 낙하 먼저 해버리고 바로 내려갔다 가잇. 지금 이게 아마도 그냥 노멀 모드 정도 같아요. 이 정도면은 그냥 스무스하게 클리어를 할 수 있겠죠? 이 가운데 이 드로퍼 게임 중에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임이 가장 어렵습니다. 전에 했던 백구 단계 게임은요 금방금방 클리어 가능한데 이거는 오, 오 이런 식으로 스무스하게 이동을 해주셔야 돼. 아, 자, 시간을 좀 더 기다렸다가 먼저 유아 모드 하고요, 노멀 모드 하고요, 마지막 헬 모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내려가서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죠. 이번 스테이지. 지금 이게 아마도 그 노멀 모드 같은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제가 거의 막바지에서 죽었거든요. 어, 떨어지는 속도도 굉장히 더 느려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쵸? 원래 예전에 제가 했을 때는 이것보다 훨씬 빨랐는데? 아까 이 중간 지점에서 내려가야 문이 있었어. 이쪽으로 쭉 내려가도록 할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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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직진, 어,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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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바로 갔다 가이. 자, 오, 오른쪽으로 바로 갔다 가이. 자, 직진, 직진. 나이스! 오케이. 아, 모드를 여기서 바꿀 수 있네. 클리어를 하니까. 자, rerun 일 단계 허전 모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이게 허전 모드라고요? 바뀌었나? 자, 맵이 바뀐 것 같지 않고요. 여기서 또 스킬 포인트를 찍을 수가 있네요. 저는 이 무브먼트, 무브먼트 몰빵하도록 하겠습니다. 속도가 일 점 오 배 증가한 거 보니까 아마도 시간초가 다 지나야 바뀌는 것 같아요. 예, 맵은 바뀐 게 없죠 지금? 어, 그러면은 이거 이지 모드로 만들어놨다가 계속해서 클리어 한 다음에 스탯을 많이 확보하고 나서 헬 모드로 가는 게 맞는 거네. 여러분들도 시간 날 때 이 게임을 플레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게임이 진짜 못 도망갈 만한 그런 구멍들이 있습니다. 예, 아무리 여러분들이 빠르게 선회를 해도 못 도망가는 그런 구멍들이 있거든요. 예, 오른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직진 직진 나이스. 두 번째 클리어. 나이스. 또 주나? 스탯? 어? 스탯을 또 안 주네. 아, 자, 한번 클리어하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이 게임 문제가 이 거슬리는 백오십 로벅스짜리 이 펫, 이 펫 때문에 떨어지는 거가 잘 안 보여요, 여러분들. 오히려 몸뚱아리 커져야지고 로벅스를 주면서 손해보면서 게임한다. 만약에 제작자님 보고 있다면은 이 펫을 그냥 합체시켜주세요, 저랑. 내가 떨어지면 피닉스로 변하는 게 더 멋지지 않을까? 이제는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여기 선의 구간만 좀만 잘 타이밍 맞춰서 떨어지면은 그냥 깨는 것 같아요. 보세요, 여러분들. 예? 오, 이거 위험하다. 이거 안돼! 오케이! 어라? 오, 한 번 더 깨진 걸로 됐는데? 자, 스킬 무브먼트. 지금이 이게 유아 모드라고 돼 있는데 아닌가 이게? 유아 모드라고 생각하기에는 스테이지가 생각보다 많은걸요? 어, 떨어져 볼게요.
어, 뭐야? 이거 랜덤 박스 구간이잖아. <laughs> 어? 어? 뭐야? 이게 가장 쉬운 난이도라고? 오? 자, 집중. 어, 여기 가운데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서, 와, 뭐야? 여러분들 잠깐만, 이거 잘못되어 있는데 이거? 그럼 도대체 헬 모드는 어떤 느낌일까? 아니면은 그냥 모드만 만들어 놓은, 어, 오호, 아, 그냥 모드만 만들어 놓은 게 아닐까요? <laughs> 여기 갔다가 오른쪽으로 꺾어. 그리고 왼쪽으로 꺾어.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타이밍, 뭐 타이밍 맞출 것도 없이 너무 느리기 때문에 밑으로 바로 착지. 나이스. Change mode. 아, 노멀 한번 가볼까요? 이런 느낌이라. 자, 이게 가장 쉬운 모드라고 하는데 이지 한번 가볼게요. 이지. 어, 이지가 나을 것 같아. 거기다가 스킬 포인트 하나 더 줬고요. 이제 그냥 뭐 한 번 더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 타이밍 잘 맞춰서 떨어지면 되는 거고, 사실 이게 중간에 있으면은 좀 에바긴 해. 자, 어, 다시 해보니까 그렇게 어려운 구간은 아니네요. 예? 가장 쉬운 모드라고 생각을 해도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 구간만 좀 조심을 하면은. 어, 자, 어, 중앙 맞춰서, 어, 에, 어, 어, 에, 어, 어, 그리고 왼쪽이었지, 왼쪽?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요. 자, 다시 왼쪽. 나이사! 가자! 가자, 가자! 한 번 더 클리어. 오, 또 주네? 오, 나이스. 한 번 더 해야겠다, 그러면은. 안 돼! <laughs> 오, 한 번 살았고요. 스킬로 인해서 한 번 살았는데 또가 점점 더 붙는 기분. 이건 나한테만 그러는 거 아니지? 아, 너무 쉽다. 어, 여기도 그냥 가운데 통과해버리고 오른쪽 갔다가 이제 왼쪽 갔다가 이 다시 왼쪽으로, 왼쪽 루트. 스킬 포인트 여기서 달달하게 모아놓는 게 좋네. 아, 야, 이게 그리고 여러분들 가끔가다 어, 어. 내 팔 어디 갔어? 아, 나 지금 부딪힌 거야 지금? 원래 죽은 거였는데 이 스킬 포인트 때문에 산 거네? <laughs> 어, 자, 연속으로 깨면은 안 준다. 좀 텀을 두고 깨야 된다. 다행인 게 방금 손저리가 같이 떨어져가지고 다행이다. 자, 이게 가장 쉬운 모드였고요. 그 다음 이지 모드 구경해야겠죠? 이지 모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키롤도 한번 써볼게요. 사백 로벅스 써가지고. 자, 이지 모드. 어? 어, 아까랑 그렇게 다를 바가 없어 보이는데요? 이게 이지 모드라고? 자, 여기 가고. 자, 아래쪽. 오, 어, 어라? 여러분들, 아까랑 그렇게 다르지가 않네? 오, 오, 살짝 그, 살짝 블럭들이 이번엔 좀 뒤틀려 있었습니다. 왼쪽으로. 와! 와! 와, 뭐야? 오, 좋아. 어, 집중해야겠네요. 이쪽 구멍은 이지 이지하게 내려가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여기 밑에도 구멍을 잘 들어가서 직진하시면 됩니다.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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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오른쪽, 그리고 왼쪽 라인에 붙어 있어야 되거든. 왼쪽. 갔다가 바로 왼쪽. 그리고 오른쪽. 오케이.
이지 모드도 클리어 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러분들 왠지 속도가 또 느려진 것 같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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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게 움직이는 거였구나, 이 공들이. 자, 여기 사이. 저 밑에 거대한 탱탱볼 지나가고요. 꼭 오렌지하고 귤 같은 거 섞어놓은 느낌이네. 그리고 가끔가다 이게 속도가 느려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어, 저만 느껴지는 게 아닐 거예요, 여러분들. 오, 또 빨라졌어 갑자기. 그쵸? 에? 아, 오케이. 이지 모드 이 정도 이런 느낌. 자, 스킬 포인트도 무브먼트 찍어주고요. 바로 내려가면은 점수를 안 주니까 한번 죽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죽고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죽어볼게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지 모드라 그런가? 아, <laughs> 어, 일단 팔 하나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일단 노멀 모드 클리어를 해놓고요. 연속으로 클리어. 어, 나 여러분들 다 드로퍼에 재능이 있나봐. 자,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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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오른쪽. 여기서 왼쪽으로 바로 꺾어주고요. 왼쪽으로 꺾었다가 바로 오른쪽으로 꺾었다가 이 와, 좋았어. 아, 여러분들 보니까 shift를 누르니까 좀 더, 어, 뭐야 이거, 이거, 오, 빨라지네 여러분들. 아닌가? 어, 아니네. 거기다가 여기 마지막 구간 스무스하게 통과를 해주면 끝나는 거겠죠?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노멀 모드. 와, 손절이 운 좋은 것 봐. 손절아, <laughs> 너 진짜 복 받았다. 어떻게 네가 앉아있는 어깨는 날아가지가 않았니? 너한테 입양된 게 아군이다. 무서워 죽어버리겠다. 그래? 그럼 한 번 더. 안돼, 그만해라. <laughs> 오른쪽 어깨 떨궈볼까 한번. <laughs> 오른쪽 어깨에 붙어있지. 아, 왼쪽인가? 어, 왼쪽에, 어, 왼쪽에 살짝 쿵. 아, <laughs> 아, 안 되는데? 손절이 한번 떨궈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이니? 아, 오케이, 그만해라. 자, 살짝만 걸쳐. 오, 오, 와, 이게 떨구는 게 또, 오, 떨궜어. 오, 오, 손들이 붙어있는 것 봐. <laughs> 여러분들, 손들이 운보소? 어, 이걸 안 날아간다고? 자, 그리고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해도 무난무난하게 클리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여기 이렇게 해놓으면은 내 밑에 뭐가 있는지 안 보이거든요? 이거 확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자, 여기, 오, 뭐야? 구멍이 없어! 꼴 좋다. 조용히 해. 우리 손절이 요즘에 너무 말이 많아졌어. 그 다음은 바로 그냥 하드 모드 가자. 하드 모드. 예, 하드 모드 클릭해놓을게요. Hard mode. Hard mode. 어, 뭐야? 이게 하드 모드라고? 달라진 게 없는데? 자, 일단 밑에 구경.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 가이. 오, 뭐야? 우와, 우와. 어, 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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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오, 오, 야, 야, 아, 아, 오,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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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 오케이. 어, 오, 안돼. 아, 랜덤 박스 구간. 자, 왼쪽 왼쪽. 오른쪽에 나온다 이제 또. 와, 밑에 뭐야? 밑에 뭐야? <laughs> 밑에, 밑에 뭐야? 미쳤어. 에, 에. 아, 오, 와, 와, 아, 와, 와, 뭐야 이거 못 깨. 와, 이거 미쳤어. 다 왔는데, 와, 진짜 다 왔는데. 와, 아, 혈압 올랐어. 아, 혈압 올라. 어. 아, 다시 한번 가자. 오케이. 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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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보다 지져버리, 지져버리겠어. 자, 여기까지를 하려면은 좀 스킬을 좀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혼자서 못해. 자, 오! 와, 여러분들 진짜 어려워요. 자, 한 번 더 깨봐야겠지? 그 다음 헬 모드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이거를 극복을 해야 된다는 거 아니야? 오, 이게 그리고 여러분들 반동 같은 거 느껴지시나요? 반동? 예, 반동이 느끼기 때문에 미리 선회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들어갔다가 들어갔다가 한 큐 더, 두 큐 더. 어, 아, 하필 눈에서 땀이. 아, 나 왼쪽 눈을 잃어버렸어. 왼쪽 눈이 안 보여. 아, 아까 진짜 충혈 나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들. 일 분 동안 눈을 한 번도 안 깜빡이고 있었거든요. 자, 여기 구간은 그래도 어, 몇 번 하니까 쉽네. 오, 오, 오. 자, 이거 꼭 깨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아, 그 다음, 그 다음이 진짜 문제다. 여기까지는 뭐 어떻게 한다고 해도, 어, 랜덤 박스 잘 맞췄고요. 시간 타이밍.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안 달릴 것 같거든? 그리고 여기가 문제, 여기, 여기서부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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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좋았어! 오! 내가 클리어했다! 와우! 와. 자, 이거 두 번은 못 깨. 바로 헬 모드 가자. 이것만 극복을 하면은 나도 어디 가서 드로퍼 좀 한다고 이야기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자, 이제 헬 모드입니다. 헬 모드. 헬 모드 시간도 다 지났고요. 일단은 트랙 같은 경우에는 모드가 많이 늘어난다고 해서 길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 일단 밑에 좀 볼까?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여기, 오, 자, 시작. 헬 모드니까. 오, 구멍이, 구멍이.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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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이 엄청 작아. <laughs> 구멍이, 구멍이 너무 크고. 어, 어, 이건 아니야. 야, 이, 와, 밑에 뭐야? 와, 와, <laughs> 뭐야, 이거. 아니, 구멍이 내 몸 크기만 안 돼, 여러분들? 자, 이 정도, 이 정도 크기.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와, 여기 진짜 작아, 여러분들. 자, 이건 진지하게. 어, 좋았어. 왼쪽으로. 여기서 왼쪽이었지? 왼쪽으로 갔다가 몸 돌아주고, 오른쪽에서 이 작은 구멍. 오케이. 왼쪽으로. 그리고 여기 여기 몸 돌아줘. 몸 돌아주고 오른쪽으로. 좋았어. 오른쪽. 와, 이거 와, 오, 통과했어. 뭐야 이거. 아, 이거를 낚시한다고? 막힌 벽인지 몰랐어. 저 빨간색이 가운데 벽이 뚫려있는 건 줄 알았어요, 순간. 자, 다시 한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laughs> 어, 이거, 이 난이도는 어, 멘트를 <laughs> 말할 그거 없어. 어? 아, 게임하느라 죽겠는데 지금 뭔 유튜브를 잡아. 오케이. 자, 첫 번째 난이도부터 힘들어가지고. 오, 말할 게 없네요. 오! 몸 돌아! 몸 돌아! 아, 와, 여기, 여기가 어떻게 해야지? 사실 여기는 이렇게 선회하면서 갈 수 있단 말이야. 근데 문제가요, 저쪽 구간에서 선회가 가능한가? 그게 지금 의문점이네요, 지금. 아, 그리고 이거 딱 떨어질 때마다 피닉스 합체하면서 앞에 효과 나오는 거 진짜 거슬려 죽겠네. 눈뽕이야, 눈뽕. 야, 오히려 백오십 로벅스 주고 이거 팔고 싶다. <laughs> 어, 돈 줄 테니 제발 없애줘, 이 피닉스 좀. 오, 오, 좋아. 자, 몸 돌아줘야 된다는 게 이게 상당히 이게 힘듭니다, 지금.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요 갔다. 아, 안돼, 안돼. 와, 와, 스킬 더 찍어야 돼, 이거. 여러분들. 내가 그리고 뭔 말 하려고 했지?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요까지 했는데 까먹었어. 아, 생각났다. 그리고 여튼 저기 밑에 구간 있잖아요. 저기 여기 구간, 여기. 여기 구간은 스킬을 더 찍어야 좀 선회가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는데요. 집중을 했는데도 안 됩니다, 지금 선회가. 자, 그래도 끝까지 한번 계속 도전을 해볼게요. 한 번만 더 시도를 해보면 알 것 같아, 느낌을. 와, 야, 여러 번 죽으니까 바꾸래, 난이도. 허접아, 난이도 바꿔. 이런 느낌으로 난이도 바꾸라고 추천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 사람이. 난 아직 무르지 않다. 끝까지 더, 끝까지 더. 아직 시간 많잖아. 난 가진 게 시간밖에 없어. 한 번만 더 그쪽까지 가서 선회를 해보면은, 아, 여기가 스킬이 좀 필요한 구간이구나, 그렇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쪽 구멍에서 왼쪽 몸 돌아주면서 여기 가운데 구멍 잘 맞춰주고요. 여기, 여기 좋아. 선회 오른쪽. 선회 오른쪽? 아, 안 되죠, 여러분들. 어, 절대 안 돼. 장담하는데 지금 포인트로는 안 됩니다. 키보드 딱딱 맞춰서 이렇게 흔들어 제껴도요, 이 선회, 즉 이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가는 이 선회하는 타이밍이 느리기 때문에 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 뭐 궁금한 게, 저는 이게 궁금합니다. Kill all. 이게 kill everyone 상품인데 이 사백 로벅스로 한 번에 전부 다 죽이는 건지 뭐 몇 번 더 사용 가능한지 보도록 할게요. 자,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이거 난이도는 뭐지? 이거 난이도 노멀 모드. 일단 깨보고 깨보고 나서 할게요. 오, 떨어지는 속도가 엄청 빠른데? 어라? 어라? <laughs> 어라, 이거 떨어지는 속도가, 떨어지는 속도 미쳤는데? <laughs> 아, 아이템, 아, 떨어지는 낙하 속도 두 배구나 지금. 아, 안되겠다. 자, kill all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Kill all. 지금 밑에 떨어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Kill all. 어떻게 되는 거지? <laughs> 이거 진짜 다 죽이는데?
어? 어, 어. 나 무한인 줄 알았어. 그리고 사백 로벅스로 다 죽이긴 다 죽였는데 한 번밖에 안 돼. 자, 또 지르려면은 로벅스를 <laughs> 지급해야 되는데요. 야, 오천 원에 이거 한 번 죽인다. 아, 진정한 자본주의 게임이네. 오천 원 한 번에 돈 지르고 돈 없는 사람들 전부 다 죽인다. 와, 진짜 극악무도하다. 나는 왜 이런 생각을 못했을까? <laughs> 돈 주고 사람을 죽일 수 있다. <laughs> 와, 아무리 생각해도 조금 선을 시게 넘은 것 같아. 자, 다음 스테이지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만 하고 뭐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 뭐 노멀 난이도니까 어, 쉽겠지 노멀은. 오, 좋아. 잘하는 친구들 많네. 야, 여러분들 헬에 비하면은 구멍이 엄청 넓다. 와, 진짜 안락하다. 여기 같은 경우는 왼쪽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 그리고 이 친구는 나보다 좀 빨라. 나보다 더 많이 했나봐. 그리고 랜덤 박스 구간도 스무스하게 좋았어. 지금 내가 압도적인 일 등. 그리고 어, 저 빨간 구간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그런 구간이죠. 여기 둥둥 떠있는 것도 살짝씩 움직이네 애들이. 그거 아닌가? 자, 와, 여러분들 간격 보세요. 왼쪽으로 갔다 가잇, 오른쪽으로 갔다 가잇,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갔다가 스무스하죠? 오, 여기 구멍도 어, 여기, 여긴 좀 랜덤인데? 오케이 오케이. 아, 저쪽인데. 에이, 진짜 아깝다. 근데 다 오긴 다 왔네요. 또 랜덤 박스 구간 지나면은 뭐 스무스하게 플레이가 가능한 구간이니까요. 아, 그럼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